대부분의 사람들은 착하게 살면 천국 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첫사람 아담 안에서 타락하였기에 아무도 좋은 일을 많이 해도 스스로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구원은 오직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런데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다고 하면 그 믿음은 구원받지 못하는 가짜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2장 14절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란 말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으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강도 만난 자를 보고 말로만 불쌍하다 하고 그 자리를 지나쳤던 레위인이나 제사장처럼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말만 하고 생각만 하는 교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 16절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사랑으로 실천하지 않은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성경은 사랑이 율법의 완성임을 말씀합니다. 로마서 13장 10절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야고보서 2장 8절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 하는 것이거니와 예수님께서도 사랑을 실천하는 참 믿음을 가진 자에게 마지막 날에 복을 약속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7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사랑을 실천하는 참 믿음으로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